안녕하십니까. 상승 종목만 쏙쏙 뽑아주는 주식도사 박팀장입니다. 오늘 엄청난 종목 포착 후에 종목 진입을 했고 앞으로의 기대치도 높은 종목이라 눈여겨보셔도 될 종목입니다. 화면 보시면 11월 9일 오늘이죠. 오후 1시 5분경 추천드렸던 종목 에스코넥 매수가 1930원 부근에 추천드렸었는데요. 이 종목은 네옴시티 관련주이며 사우디아 합작 및 대규모 투자유치 이달 논의 소식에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 결과로 11월 9일 오늘이죠. 오후 2시 10분경 2170원까지 올라와주면서 매수가 대비 12%가량 수익 나오셨을 겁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의 주가도 기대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차트 보시는 방법 중 주가가 고점일 때 나타나는 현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윗꼬리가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거래량을 동반합니다. 두 번째로는 장대음봉이 나오고요. 세 번째로는 쌍봉이 나오는데 예시로 에스코넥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는 에스코넥 일봉 차트인데 사진 보시면 윗꼬리가 길게 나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장대음봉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쌍봉이 나와줬고요. 이 쌍봉이 뭐죠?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거죠. 돌파를 못할 경우에는 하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바로 하락을 보여줬고요. 그러면 도대체 팀장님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바닥이 어디냐? 라고 물으신다고 하면요. 저희 공부방에서 매수 타점부터 시작해서 매도 타점까지 공부하시면서 종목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다음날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